네, 오셨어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감사합니다. 여기 앉으시면 됩니다. 네. 자, 안방손님과 어머나.
장손님과 어머나.
그러면 일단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경북소방 구급교육의 기틀을 닦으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구급교육의 아버지 박주호 교수님 모셨습니다.
아, 부끄러운데요? <laughs> 아, 안녕하십니까. 현재 경북소방학교에서 구급 교육을 담당하고 실제 기획도 하고 행정도 같이 보고 있는 박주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일단은 오늘 날씨가 너무 춥더라고요.
네, 많이 추웠죠?
네.
영하 뭐 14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여기에서 아까 직전까지도 교육생들이 또 교육을 계속해서 받았잖아요.
아, 그렇죠. 열기가 뜨겁죠?
네, 아니 느껴집니다.
아, 완전 예.
이 열기가 아직까지도 남아있어요. 일단 제가 알기로는요, 소방 최초로 응급구조사를 채용을 할 때 들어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97년도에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소방에서 응급구조사를 뽑았었죠. 예, 그때 5명 우리 경북에서 들어왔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좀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응급구조사 그 당시에 이제 2급으로 시작을 하셨지만 1급 자격을 취득을 하시게 됐어요. 그 이유가 좀 궁금합니다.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에 3년이 지나면 1급 자격을 취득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한번 도전을 해봤는데 그 당시에 처음 들어왔을 때는 몰랐는데 좀 지나니까 1급 구조사도 이게 들어오게 되고 이러니까 점점 이 앞서가는 선배가 좀 뭔가를 보여줘야 되지 않나, 또 나태한 것보다는 좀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좋겠다, 예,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한번 뽑았죠.
네. 아, 와, 맞습니다.
머무르지 않고.
정말 멋지십니다.
네. 그리고 또 제가 좀 잘은 모르지만 이 응급구조사 2급과 1급이 할 수 있는 어떤 처치의 범위가 또 다르잖아요.
네. 네.
업무 범위가 늘어난 거에 대해서 좀 부담도 느끼셨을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저희들이 할 때 소위 말해서 라떼는 <laughs> 예,
<laughs> 이런 라떼는 괜찮습니다.
라떼는
저희들이 할 때는 좀 뭐라 그럴까요? 좀 그런 쪽에는 깊이 있게 들어가지 못했죠. 아마 이제 2급으로 들어와서 항상 좀 부족하고 또 1급도 들어오고 이러니까 소위 말하면 약간의 위기의식, 예, 느끼면서 좀 전공에 대한 좀 목마름이 항상 있었다고 볼 수 있죠.
네.
그게 계기가 돼서 어떻게 보면 대학원은 또 계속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laughs> 예,
대학원 이야기가 또 궁금한데요.
아,
예.
지금 석사까지 따신 건가요? 아니면 박사까지?
석사는 한 10년 전에 끝났고요. 코로나 시국에 또 가만히 있으니까 좀 그렇고 지금 수료는 마친 상태고요. 예, 논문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멋지십니다.
<laughs> 아, 진짜요.
<laughs>
아, 쓰고 계신 논문은 어떤 걸 주제로 하시나요?
다수 사상자 사고 대응 훈련을 위한 어떤 그 실습 프로토콜을 만들고 있는데요.
네.
지금은 거의 뭐 완성 단계에 있는데 이제 지금 들어와 있는 97기 실험을 한번 했었습니다.
들어가서 중증도 환자 파악해 주시고 2번과 2번 A는 원위치 경북소방학교 다수 사상자 발생.
원장님은 그 다수 사상자 교육 들어보셨습니까? 교수님이 짜신?
아, 이제 여기서 저도 라떼는 나오네. <laughs> 제가 교수님 오시고 얼마 안 돼서 사실 교육을 받았어요.
아, 그랬어요?
제가
예.
아, 예.
17년도에 교육을 받아서 17년에 학교 오셨잖아요.
아, 예.
네.
그래서 저는 그게 아직 완성되지 않았을 때 교육을 받았다 보니까.
아, 예, 그때는 교육도 거의 안 했을, 다수 사상자는 교육을 안 했어요.
네. 맞아요. 그냥 구급 교육 시도 자체가 되게
네.
예.
적었었어요.
맞습니다.
저는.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너무 이거. <laughs> 아, 영혼이 없는 리액션이에요.
저는 졸업한 지 1년밖에 안 돼서 그 생생한 그 현장에 있었습니다. <laughs>
어떠셨어요, 그러면?
다수 사상자 이렇게 해서 교수님이 엄청 리얼하게 강당에서 꾸며주셨거든요. 진짜 교육을 잘 받았다고 생각을 하고 정말 자신감이 있었는데 막상 그 현장이 되니까 패닉이 너무 심하게 오더라고요. 제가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우리가 뭐 재난이 한번 딱 터졌을 때 제대로 대응을 못했을 때는 그 국민들이 느끼는 실망감이라든가 이게 너무 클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경험으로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다수의 사상자들이 발생한 현장을 좀 뭐랄까요, 재현? 아주 비슷하게 재현을 해서 좀 전체적인 재난에 어떤 대응하는 흐름도도 좀 이해도 한번 시키고 싶고.
네. 네. 지금 촬영일 당시가 이제 어떻게 보면 학교에서 마지막 밤이죠.
밤.
예, 마지막 밤이다 보니까 예,
아, 그러네요. 예.
네.
지금까지 5년 동안 학교 생활을 돌아봤을 때 가장 교수님께서 의미 있었던 나의 흔적 있으신가요?
처음에 학교에 와서 신규 교육을 또 하려고 보니까 아, 무엇을 가르쳐야 될지, 또 이게 뭐 어떤 정형화된 틀이 없다 보니까 제가 여기서 학교를 떠날 때 누군가가 제자리에 와서 교육을 할 때 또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
네.
그래서 이것을 조금 표준화를 하자 이래서 한 7개 과목을 이제 프로토콜을 만들었어요. 환자 평가를 예를 든다면 환자 평가 과목 안에 필요한 장비가
네.
네.
무엇이고 그 평가를 함에 있어서 필요한 장비 사용법까지 이제 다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평가도 이제 그걸 가지고 평가를 할 수 있도록. 지금은 이제 누가 봐도 그 프로토콜에 의해서 그 장비에 의해서 교육을 하니까 조금은 더 좀 쉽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는데, 글쎄 지금부터는 또 그걸 또 더 발전시켜야 되겠죠. <laughs>
5년 전에 한 고민을 어떻게 보면 어느 정도 해소하시고 가서 좀 마음은 편하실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조금 자부심을 느낍니다.
아, 멋지신
아, 아니,
<laughs>
분.
충분히 자부심 가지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부끄럽네요.
자랑하는 자리. 아, 너무 우리 교수님 훌륭하시죠.
주인공이 되는 자리.
<laughs> 안방손님과 어머나.
빵손님과 어머나.
이렇게 또 이제 교육 내용에 기반을 좀 닦으셨다면 또 교육을 하시면서 어떤 방향성, 추구하는 방향성도 있으실 것 같아요.
아, 저는 솔직히 이론에서는 좀 탈피를 하고 싶거든요.
음.
저는 좀 몸으로 움직이는 좀 시뮬레이션 위주로 교육생들의 어떤 생각으로 이게 이거야, 이것보다는 이렇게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것보다는.
던져주면 학생들이 고민하고 스스로 그 속에서 어떤 답을 찾아나가는 그런 방향으로 하는 게 좀 학교 교육의 어떤 목적이 아닐까 이런 생각.
아니 근데 진짜 솔직히 그렇잖아요.
예.
무슨 교육을 받더라도 이론만 듣는 것보다 실습해보고 내가 직접 해보고 이게 훨씬 재밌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진짜 저도 다시 좀 듣고 싶네요. 저는 못 받아봐서 이 교육을 너무 아쉽습니다, 진짜.
예.
아 근데 아까부터 사실
예.
아, 맞아요, 맞아요.
궁금했는데 이거 뭔지 <laughs> 너무 늦게 물어봤긴 한데 이거를 들고 오셨는데 이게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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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거,
안방손님과.
안방손님과
어머나? 밀려 사라지네.
바뀐 소방학교장님의 성함은?
아, 왜 이러지?
어?
이런 사람을 그래도 교수라고 믿어주고.